안녕하세요, 스마일입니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이고요. 화요일입니다. 오늘은요, 중고화분도 있고요, 새 화분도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이렇게 새 화분도 있고요. 제가 썼던 한 번밖에 안 썼어요. <laughs> 중고화분도 있습니다. 요 화분들 정말 저렴하게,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 드릴 거니까 보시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 네, 영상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십이 번은 도양분입니다. 요거는 새 화분인데 제가 만 원에 드립니다. 이렇게 있으니까 네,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. 색깔 이렇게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. 분홍색도 있고요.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. 개당 만 원이니까 어, 도양분을 어디서 만 원에 사요? <laughs> 스마일에게서 사세요. 네, 직경은 팔 센티미터, 높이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어, 바탕색이 하얘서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. 화분도 돋보이고 여기에 심어져 있는 네, 다육이도 돋보이고 여러분께 잘 아시는 그 도양분이고요. 오십삼 번입니다. <laughs> 오십삼 번 수입 화분인데 못난이 삼형제잖아요. 얘도 새 화분인데요. 삼 종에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에, 직경은 네, 이렇게 직경은 구 점 오고요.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노란색이 없네요. 노란색이 어디 갔을까? 이렇게 못난이 삼형제가 있습니다. 삼 종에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오십사 번 이 화분도 수입이고요. 병아리 유치원이죠. 병아리 유치원. 네, 이거 새 화분입니다. 오천 원 드릴게요. 아이고, 보자 보자. 직경이 십칠, 네, 가로가 십칠이에요. 세로가 사 점 오고요. 음, 높이는 육 센티미터가 약간 안 돼요. 이렇게 조금 낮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다육이 다 심을 수 있거든요. 합식을 해보시면 정말 정말 이뻐요. 레드베리. <laughs> 그런 애들 그냥 저는 합식을 한다 싶으면 그렇게 동글동글한 애들, 레드베리 같이 생긴 그런 아이들 있어요. 그 아니면 탑돌이 같은 애들 그냥 꽉 채워서 합식을 해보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. 그 오십사 번 수입 화분이고 새 화분입니다. 오천 원이고요. 오십오 번입니다. 오십오 번은 하나는 새 화분이고요. 하나는 중고 화분입니다. 이렇게 해서 두 개 드리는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얘, 얘가 이제 제가 한번 쓴 화분이고요. 요 아이는 어? 네, 새 화분입니다. 같은 좀 비슷하죠? 그래서 제가 세트로 만들어 보았고요.
사이즈는 같은 것 같아요. 십사 점 오, 직경은 십사 점 오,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와, 그러니까 십이, 십일 센티미터 되는 창들을 심어도 좋고요. 군생들 심어도 엄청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. 바탕이 검정색이라서 다육이들, 빨간 다육이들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. 오십육 번은 네, 부여분입니다. 부여분이 이렇게 하나가 나왔네요. 이거는 새화분이고요. 만 원 드리겠습니다. 직경은 십일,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 좋죠. 이렇게. 네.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은 네, 부여분입니다. 네, 흙이 조금 무거운 흙이에요. 좋은 흙이어서 약간은 무게감이 있습니다. 네, 오십칠 번입니다. 오, 요 화분은요, 스마일 수제분이에요. 그리고 이종에서 만 원 드릴게요. 네, 새 화분입니다. 예쁘죠? 사이즈 볼게요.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. 네, 직경은 칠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베란다에 쓰시기 너무너무 좋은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. 네. 이종에서 만 원 드리고요. 새 화분입니다. 네, 오십팔 번도 스마일 수제분이고요. 새 화분입니다. 이종에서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가요, 어, 스마일 수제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게 만들어진 화분이거든요. 직경이 구 점 오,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. 가격도 너무 좋죠. 만 이천 원이거든요. 이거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정말 가격이 네, 거했던 화분입니다. 오십구 번은 홍조분입니다. 모래분이죠. 네, 이렇게 원형하고 사각하고 이렇게 놓아봤고요. 이것도 새 화분입니다. 이종에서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네, 사각 화분은 직경은 십, 높이는 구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. 원형 볼까요? 원형은 구 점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가 약간 안 돼요. 높이는 네, 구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얘는 음, 모래분 해서 얘는 완전히 새 화분이거든요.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네, 육십 번 홍조분이고요. 요 화분 이종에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사이즈는 오십구 번하고 똑같아요. 네. 어, 직경이 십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고요. 높이는 구 센티미터. 요 사각 볼까요? 사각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새 화분이고요. 이거는 모래분이고 얘는 이제 매끈한 거 이렇게 이렇게 쓰-, 쓰면 정말 정말 예쁘겠죠. 홍조분 이것도 예, 여러분 베란다에 쓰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. 육십일 번은 어디 분이게요? 양이분인데요. 이거 하나만 제가 썼어요. 이거 제가 하나 썼고요. 얘는 새 화분입니다. 그래서 이종에 이만 원 드려요. 너무너무 좋은 가격이지 않나요? <laughs> 네, 십 센티미터, 직경 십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고요. 얘는 좀 커요. 직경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그래서 이 종에 네, 이만 원 드립니다. 요것만, 네, 요것만 중고분이고요. 얘는 새화분인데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약간 먼지탐이 있어서 이렇게 이렇거든요. <laughs> 얘는 네, 제가 썼던 화분이고요. 양, 육십일 번 양이분 이만 원 드립니다. 육십이 번 돌분입니다. 이거는 제가 한번 써가지고요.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삼각형 모양인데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쓰시면 되고요. 제가 한번 썼던 화분. 음, 가로로 하면 십이 센티미터, 이렇게 세로 하면 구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한번 썼던 화분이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. 네. 육십삼 번 얘만 제가 한번 썼던 화분이고요. 이거는 새 화분입니다. 이 종에 오천 원 드릴게요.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얘는 육 점 오예요. 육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칠 센티미터, 이 아이는 직경이 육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빨간색 화분 <laughs> 육십삼 번은 요 하나만 중고 화분이고요. 오천 원 드릴게요. 네, 육십사 번입니다. 토화분입니다. 이것도 제가 썼던 화분이어서 오천 원 드릴게요. 네. 어, 직경은 칠 점 팔 센티미터고요. 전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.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아, 토화분 너무 좋지 않나요? 이 색감이 우리 다육이들하고 너무너무 찰떡으로 어울리는 그런 색깔입니다. 어, 중고 화분 오천 원에 드릴게요. 육십오 번 목화분입니다. 목화분이고요. 이렇게 음, 요거 하나만 네, 중고 화분이고요. 이거는 새 화분입니다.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이거 한 개 값밖에 안 돼요. 사실은. 네, 직경 한번 볼게요. 팔 점 오 센티미터이고요. 높이 팔 센티미터. 아이고, 얘 볼까요? 얘는 팔 센티미터. 얘 높이는 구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. 그래서 목화분 이 종에서 네, 하나만 중고분이고요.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네. 육십육 번은 어, 개인이 만든 수제화분이에요. 이거 팔 종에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이거는 콩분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고요. 이런 같은 경우는 좀 콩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냥 소분 정도는 되는 사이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음, 콩분으로 쓰셔도 돼요. 참 예쁘게 잘 만들었죠. 이렇게 만든 화분. 네. 이거 작은 거 한번 재볼게요. 작은 거는 사 점 오, 직경은 사 점 오, 높이는 칠 센티미터고요. 이거, 이거 원형 한번 볼까요?
예, 직경 칠 센티미터, 높이 칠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육십칠 번 이거는 중고 화분이고요. 사 종에 오천 원 드립니다. 이 미니 롱분은 너무너무 좋아요. 이거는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 진짜 제일 잘 쓸 게 이렇게 미니 롱분 이거든요. 음, 볼게요. 사 센티미터, 직경은 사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고요. 이거 원형 한번 볼까요? 네, 아, 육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됩니다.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돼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썼던 수입 화분이고요. 네, 사 종에서 오천 원 드립니다. 육십팔 번 이거 어디 화분인지 아시죠? 해밀분입니다. 어, 요거 하나는 제가 썼고요. 요거 하나는 새 화분이에요. 이 종에 오천 원 드려요. 보자, 예쁜 핑크색이에요. 직경이 육 센티미터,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너무너무나 예쁜 분홍색입니다. 하나는 중고, 하나는 새 화분이고요. 육십구 번 요것도 이 종에 오천 원 드리는데요. 얘는 제가 한번 썼던 거고 얘는 새 화분이에요. 오빠 생각 너무너무 좋죠. 이거 제가 그 행복한 꽃그릇 화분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분일 거예요. 진짜로 너무너무 좋아해요. 예, 코코부터 볼까요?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요. 세로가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그 오빠 생각 한번 볼까요? 너무너무 귀엽죠? 직경은 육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네. 이거는 중고 새 화분에서 이 종에서 오천 원 드려요. 칠십 번입니다. 요 화분은 새 화분이에요. 이 종에 만 이천 원 드려요. 직경이 십 센티미터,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. 와, 좋다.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이거 에오니엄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지 않나요? 사이즈가 롱 사이즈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걸로 요즘 나온 에오니엄들 대품이 아니고 작은 사이즈의 에오니엄은 충분히 심고도 남거든요. 그런 거 한번 심어보세요. 칠십 번 새 화분이고요. 이 종에 만 이천 원 드립니다. 칠십일 번 돌분이고요. 이것도 제가 한번 썼던 화분, 그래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가 약간 안 돼요. 이게 완전히 바위처럼 생겼죠? 그래서 돌처럼 생겼다고 해서 돌분이에요. 무게감은 있고요. 한번 쓴 중고 화분, 네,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칠십이 번 마지막 번호입니다. 수제분이고요. 공방에서 수제로 만든 수제 화분이고요. 새 화분입니다. 이 종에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얘는 계단 가격이 좀 높은 그런 화분이고요.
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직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좀 가격이 조금 거했던 그런 화분입니다. 네, 이 종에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. 오늘도 이렇게 화분 제가 처분가로 드리고 있어요. 이럴 때 얼른 화분 네, 장만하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저렴하게 중고 화분도 있고 새 화분도 있어요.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나 나한테 필요한 화분이다 생각이 들면 네, 주저없이 문자를 주세요. 한 개도 네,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또
M Z. Black.